어, 여기 와서 우리 류인석 선생님 기념원을 찾으면서 더한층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우리가 살려야 되는가, 그분들의 그 정신을 따라 배워가지고 더욱이 뭐냐면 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어, 더욱 많은.
아, 우리 팔도의 동포들은 차마 망해가는 나라를 내버려 두려 하는가? 너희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오백 년 왕조에 남겨진 백성이 아닌 자가 없는데 나라와 집안을 위해 어찌 한두 사람의 의사가 없단 말인가? 참혹하고 슬프다. 이것이 운인가 명인가? 아, 저 섬나라 오랑캐의 수령은 조약과 신의의 법리로도 애초에 말할 것조차 없거니와 생각하건대 저 국적들의 머리부터 발끝까지의 머리카락이 누구로부터 나온 것인가? 원통함을 어찌 알고 국모의 원수를 생각하며 이미 이를 갈았는데 참혹함이 더욱 심해져 임금께서 머리를 깎이시고 의관을 찢기는 지경에 이른 데다가 또 이런 망극한 화를 당하였으니 천지가 뒤집어져 우리가 각기 하늘에서 부여받은 본성을 보존할 길이 없게 되었다. 우리 부모로부터 받은 몸을 금수로 만드니 이 무슨 일인가? 우리 부모로부터 받은 머리카락을 깎았으니 이 무슨 변괴인가? 감히 먼저 의병을 일으키고서 마침내 사람들에게 이를 보고하노라. 위로 공경에서부터 아래로는 백성들에 이르기까지 어느 누가 애통하고 절박한 마음이 없겠는가? 지금은 참으로 위급존망의 때이니 각자 거적에서 잠을 자고 창을 베개 삼으면서 모두 끓는 물과 불 속으로 나갈지어다. 그리하여 기어코 온 세상이 재건되어 하늘이 다시 밝아지는 것을 볼 것이니 이 어찌 한나라에만 공이 되겠는가? 실로 만세의 말이 전해질 것이리라. 천팔백구십오 년 말 왕후시해 사건과 단발령 및 의관제도 개정 반포를 계기로 을미의병 운동이 일어났다.
을미의병은 춘천과 제천을 중심으로 강원, 충북, 경북의 삼 도 접경지역과 그 인근 지역에서 활발하였다.
아, 아래 그게 아니었어요?
이 밖에 강릉, 안동, 진주, 장성, 홍주 등지에서도 의병이 봉기하였다. 이들 의병 가운데 가장 주목할 의군은 유인석의 제천의병이었다. 충북 제천 장단마을에는 자양서사가 있다. 위정척사론의 대부 화서 이항로, 그의 제자 의암 유인석이 이곳에 머물면서 처변삼사를 논함으로써 제천은 초기 의병활동의 전국적 중심지가 되었다. 거의 소청, 의병을 일으켜 역당을 쓸어낼 것, 거지수구, 은둔하여 옛것을 지킬 것, 자정수지, 목숨을 끊어 뜻을 이룰 것. 처변삼사란 나라가 위급할 때 선비들이 취해야 할 태도를 말한다. 제천 의병장 의암 유인석은 일제의 포위망을 뚫고 제천에서 시작하여 강원, 함경도, 평안 등지를 돌며 활약한다. 이때 함경도 지방의 활동을 도운 이가 봉오동 청산리 전투의 주역 홍범도였다. 이들은 후에 연해주에서 다시 만난다. 천팔백구십육 년 압록강을 건너 환인현 고려구에 도착한다. 한국 독립운동사상 중국 땅에 세운 첫 반일 독립운동기지가 설치된 것이다.
유린석의 기념비 앞에서 볼 때 평등산이 두 개가 보이거든. 이암 선생님이 그 매감 평등산 난천자에서 거기서 시, 매감은 돌아가지 않았어. 원래 그 부인이 거기서 돌아가셨거든. 그래서 그때에 그분들의 그 정신과 그분들의 항일투쟁한 역사를 매감은 홍보하기 위해서 어, 류인석이 그 후손님들이 오셔가지고 그 정부와 협상하게 해주고 거기에 기념원을 창설됐어요. 그래서 후에는 류, 류인석이가 천구백십칠 년도에 저 관전현 어, 매가면 보다원의 고려구 거기에서 시, 돌아가셨거든. 그래서 거기에서 그 류인석의 시체를 다시 매가면 평등산에다.
당시 관전현 향로구, 홍광동구, 세냥라즈, 루팡, 보다론, 하루어 등에서 의병들은 비밀 수경지를 세웠다. 보다론 고령지, 간구자에서만 해도 이백오십 명 의병이 거주했다는 통계이다. 그와 동시에 많은 의병들이 전란을 피해 이주했는데 천팔백구십칠 년 동간도 지역에 팔천칠백이십이 호, 삼천칠백여 명의 조선인이 거주했었다 전한다.
여기에서 천팔백구십오 년 일제가 조선에서 매가 일사사변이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말하면 우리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뭔가 우리 그, 그 큰 우리가 사변이 있었거든요. 갑오전쟁. 그 갑오전쟁 이후에 일제가 조선에서 정착해가지고 생활하게 된 거예요. 여기가 바로 류인석이 가정이 여기 평정산에서 생활하던 곳이 바로 여기다. 그러니까 그 집에 생활했으면 아마 저 골짜기 있었고 저 골짜기 있었을 거라고요. 근데 묘지가 바로 여기 있었단 말이에요.
천구백오 년 관전현 보달원 하루와에서는 한인사립학당 경학사가 세워진다.
그리고 이게
천구백십 년을 전후하여 유인석의 영향하에 수많은 의병들이 동간도 지구에 와서 반일단체를 조직한다. 이상설의 제안에 따라 북간도, 연해주 지역에 흩어져 있던 의병부대를 규합, 천구백십 년 이범윤 이상설과 함께 십삼 도 의군을 편성, 조선을 탈환하기 위한 조직적인 의병활동을 펼쳐나간다. 총대장 도총재로 유인석, 간도 연해주에서 활동하는 이범윤을 창의총재, 함경도 이남기, 황해도 우병열, 장백부 지역의 홍범도, 황해도 의병장 이진룡, 한조, 이규상, 권유상, 이기, 이지광 등 국권 회복을 위한 전략적인 항일 활동이 시작된 것이다.
시 부인 묘야. 그래서요, 이 두 비석이.
신민회의 안창호, 이갑도의 합류는 물론 이상설은 외교대원이 되었다. 이때 십삼 도 통합의군의 병력 규모는 일만 명 이상이었다. 허나 통합의군의 조선 진격작전은 일본의 방해와 러시아의 개입으로 실패하고 무산된다. 천구백십삼 년 삼월 십삼 도 의군 부총재인 백삼규는 관전현 평정산 아하 일대에서 향악회를 조직했고, 조병준, 전덕원 등은 관전현 대양로구 일대에서 향악회, 농목회 등의 조직을 세우고 반일 민족주의 사상을 전파하였으며 인재를 양성하고 이민을 도모하고 군자금을 모으는 활동을 하였다. 천구백이십 년 말 관전경 내 각 독립운동 단체 인원은 천팔백여 명 정도로 그들은 일본군과 칠십팔여 차례 교전하고 일본군 주재소 오십육 개를 습격했다.
지금 백 년 만에, 백 년 만에 그 신흥무관학교 학생들이 어, 마셨던 그 우물을 찾았다.
경술국치 이후 의병운동이 일제의 탄압과 러시아, 청정부의 간섭으로 좌절되자 유인석은 천구백십이 년 보달원으로 와서 의병운동을 권고하는 한편 저술활동에 전념했다. 유인석 장군의 필적과 이곳은 중국의 문화재가 되었다. 천구백십오 년 일월 이십구일 장군이 별세한 후 문화인들이 그의 저서를 정리하여 상해 임시정부로 보냈지만 현재 중국 절강성 도서관에 보관되어 있다.
의암 선생 문집은 전체 오십칠 권이다.
류인석의 이 선생님을 기념할 때는 우선은 그, 그분의 그 사상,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그의 그, 어, 그런 충천된 그 사상을 우리가 홍보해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 와서 조금 뭐, 어, 사도가 있지만은 우리는 그분 대해서 잊지 않아야 돼. 기념해야 되고. 행사는 하면은 되는 거야. 안 되는 일이거든.